밤이 되면 티비가 내 유일한
저기 그 뭐야, 제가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하나 말씀드려도 되나요, 여러분들?
친구고 아침 해가 뜨고 나면 이제서야 잠이 들죠.
하나 말씀드려도 되나요?
너 초라해 now 널 많이 좋아해 now but 네가 떠난 후 파란 하늘 내 눈엔 노랗게만 보여.
하나 말씀드려도 되나요, 여러분들? 아, 자, 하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대
예. 자, 일단은 뭐 제가 지금 어 거의 남캠처럼 생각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예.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옷 좀 바꿔 입었으면 좋겠다, 좀 씻고 왔으면 좋겠다, 그리고 어 안경 좀 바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세요. 예. 일단 그래가지고 오늘 미로 미뤘던 포엑스알, 예, 포엑스알 가가지고 진짜 방송에서 입을 옷들 좀 거의 한 싹 다 구매해서 한 진짜 농담 안 하고 한 진짜 한 오십만 원치 이상 살게요. 예, 진짜로. 왜냐면 저는 이제 존나 저기 그 뭐냐 부지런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아, 우리 또 백국에 어 뭐야, 아, 우리 집돼지 누나. 아니 제가 어저께 술 처먹고 그 뭐야 어 moo 이거 팬닉 존나 깔끔하고 심플한 거 가지고 존나 좋아요라고 했는데 바로 이렇게 팬닉을 다셨네. 와, 여러분들 제 팬닉은 이제 무입니다.
아파 내가 나 여기 있어.
예.
끊임없이 다른 사랑과 다른 사랑 안이 보고 싶어
아, 우리 집돼지 누나 또 moo 팬닉. 아, 팬닉, 아, 달면서 백국이 감사합니다. 아우, 너무 감사드리고요. 와, 중계방에서 우리 사바뽕 형님, 사바뽕 형님 또 삼백 개 선물. 아우, 감사드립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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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야, 이거, 이거, 이거 하지마. 이제 난 저거 단 사람은 내 안티팬이라고 생각할게, 진짜로. 어. 저거 고추 모양 단 사람은, 어, 안티팬이라고 생각할게요, 이제. 예. 팬닉은 딱 저거 하나로만 이제 족합니다. moo. 예, 아시겠죠? moo 저거 딱 하나로만 족합니다. 예. 그리고 혹시 무비가 지금 보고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우리 집 변기가 막혔다. 와, 씨발 너냐? 무비야? 어? 무비야, 그 너냐? 누구냐 저거? 변기 존나 막힌 새끼 누구냐? 너지라고 하는데 저는 어, 어제 여기서 안 잤어요. 예. 저는 어제 여기서 안 잤어요, 여러분들. 오자말자 깜짝 놀랐습니다. 저 변기 보고. 예. 어제 여기서 안 잤다고요. 내 만약에 씨씨티비 돌려가지고 똥 싼 범인 찾은다. 예? 가만 두지, 가만 놔두지 않겠습니다, 진짜로. 예. 아, 우리 또 집돼지 이모. 아니, 이모, 잠시만요. 이모.
이모 백한 개 쏘셨는데 이모 남자친구 생겼다면서요. 예? 아니 누나 남자친구 생겼다면서 왜 저한테 별풍선을 왜 이렇게 많이 쏘십니까? 쏘지 마시고 남자친구한테 잘해주세요. 예? 아니 누님 남자친구 생겼다면서요. 아니 제가 어떻게 알았냐면 저는 이제 봉방겔 주인으로서 봉방겔 오지게 보거든요. 어, 봉방겔 오지게 보는데 남자친구 생겼다면서 어 그렇게 하더라고. 어. 예? 저냐고요?
그땐 그랬지.
아니 뭘 저해요.
우리 사이 투명하고 깨끗했지.
아!
처음에는 애틋했지.
와 지금
그랬지. 갈수록 유리 깨진 듯 손에 낀 반지가 빛바래질 때
와 누님 지금 남친 집이면 제가 정확하게 아는데 지금 간 게 아니라 어제 밤부터 있었던 거잖아요. 예. 대낮부터 있었던 게 아니라 대낮 지금 집 데이트 하는 게 아니라 어제 밤부터 있었던 거 아닙니까? 누님?
베이드 속박이란 사실에 목이 죄이드 나 죽을 줄만 알았던 너와의 기억도 풀리지 않게 맘에 상처만 남아 싫어도 헤어져야 말한
예? 와 진짜 모든 걸 통달한 지금 나이이기 때문에, 예. 모든 걸 통달한 나이라서 뭐 지금 내가 딱 봤을 땐 셋인데 누님 지금 어, 서른 몇 살이시거든요? 뭐라고요? 안 했어. 아, 뭘 안 해요, 누나. 아이씨, 어, 뭐 존나 직설적이네. 아니, 뭘 안 해요, 누나. 아니, 무슨 말씀 하시는 거예요?
까지 참고서야만 했는데 싸우고 다투던 그때가 지금보다 낫을 텐데.
예. 이박 삼 일째인데 아파서 그냥 자더라, 씨부네. 아, 누님. 와. 아니, 누님, 그 사연, 예. 저기 보성이 형이 하는 그, 어, 뭐냐, 그 유, 유연님이랑 재욱이 형이랑 하는 거, 거기에 사연 보내세요, 누나. 안 되겠습니다. 예. 거기 사연 보내면은 진짜 고민 상담 제대로 해주거든요. 예. 거기 사연 보내세요. 예. 아다 사냥이죠, 그거. 아다 사냥에 보내세요. 예. 와, 누님 이박 삼 일 동안. 아, 근데 누님, 이 대낮에 물어보기는 좀 그런 질문이긴 한데, 하나만 여쭤볼게요, 누님. 누님은 좀 나이가 있어서 막 항상 막 이렇게 막 엔돌핀이 돌고 그럽니까? 누님? 예? 누님 나이가 좀 있어가지고 항상 이렇게 막, 어, 막 화끈해지고 막 이렇게, 어, 막 불끈불끈하고 막 그렇습니까, 누님? 예? 이 새끼가 미쳤나, 이 씨발 고등학생 새끼가 무슨, 응, 갱년기. 이 새끼 도라이 새끼인가? 너 한 번만 더, 너 이 고등학생 새끼가 무슨 갱년기가 씨발 무슨 서른 살 때 나, 어? 이 초, 이 고등학생 새끼가 미쳤나 진짜. 씨. 아! 제대로 말하자면 고등학생이 아닌 이제, 어, 중졸 신분인 나이만 고등학생인 새끼. 예, 저 새끼인데 뭐라고요, 누님? 그치, 주체 안 되지. 와, 누님 그러면 하나 물어볼게요. 여자 몇 살 때부터 그러는데요? 주체 안 될 때. 예. 몇 살 때부터 좀 주차, 주체가 안 되는데요, 누나? 그거 궁금해요, 진짜. 저 그런 여자만 만나려고요. 예. 몇 살 때부터 주체가 안 되는데요?
뭐라고? 난 항상, 와, 씨. 아니, 리얼리예요? 아니, 그냥 누님, 그, 아니, 내가 이거 무슨 아사사냥도 아니고, 낮부터 여러분들 음란마귀 껴서 너무 죄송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중요한 거는, 예, 남자는 시도 때도 없이 저런 얘기 듣고 싶어 하기 때문에 좀 자세하게 좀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니, 누님, 이런 말씀 드리기 뭐한데, 어, 만약에 낮에 한번 이제 뜨거운 것을 나누고 나서도 계속 그러나요? 누님? 와, 씨. 이 와중에 존나 물속 가슴 쳐 들어와가지고 존나, 어, 조용히 듣고 있네. 조용히 듣고 있네. 와, 진짜. 예? 아, 형님, 근데, 형님, 근데 이런 말씀 드리면 안 돼. 형은 좀 빠져주시면 안 돼요? 아니, 형님. 아니, 형님, 그, 저 젊은이들끼리 이렇게 좀 왕성한 이런 얘기 좀 하고 있는데, 형님이 갑자기 끼니까 무슨, 예, 엠티에 교수님 온 것 같은 그런 느낌 드는데, 형, 좀 뒤로 좀 빠져주시면 안 돼요, 형님? 아, 깜짝 놀랐네요. 예. 아, 나 소름 돋아버리네. 예. 아, 재밌게 놀고 있는데 갑자기, 어, 형님이, 어, 막, 어, 가르칠라 하니까 막 진짜 성교육 받고 그런 느낌 드네. 어. 아, 예? 아니, 잠시만. 아니, 아니, 진짜 웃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실화예요? 형님? 아, 누나? 아니, 아니, 웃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실화예요? 동안이야, 근데. 어, 아, 아, 그래서 이박 삼 일 동안 아팠던 게 갑자기 이해가 되고, 그 다음에 저 누나가 남자친구랑 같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프리카를 본다는 것도 이해가 되고, 갑자기 다 이해가 되네. 어. 아니, 와, 와, 이 낮부터 이거 갑자기 낯간지러워 버리네. 어, 뭐라고요?
멋지게 걸린 프로포즈가 한 세레모니 보자 호칭
아! 저한테 질투한다고요? 저한테 질투할 게 뭐 있어요? 아니, 남자친구분은 안 서서 그런 거지만 저는 쓰든 말든 똑같은데, 예. 저한테 질투할 필요가 뭐 있죠? 예. 어, 저는 서도 똑같은데, 예. 어우. 어, 눈, 누님 부럽습니다. 예. 아, 누님, 진짜 이런 말씀 드리기 뭐한데, 하나만 물어볼게요. 결혼할 사이예요? 아니면은, 아직은 모르겠는데. 아, 우리 또 사바뽕 형님! 하, 중계방에서 백십구 개. 아, 우리 또 사바뽕 형님 중계방에서 백십구 개 감사합니다. 형님!
미모
아니, 누님, 딱 하나 물어볼게요. 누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분들 사귄 지 얼마 안 됐는데 결혼할 사이에요 이렇게 물어보면 굉장히 싫어해요. 예. 뭐라고요? 아!
질투의 여신도 내 심장에 떨림은 진도 치명적인 매력이 내 킬링 섹시해 날 자극하는 hot feeling 오해하지 마 나는 진짜 진심으로 채워줄게 너의 빈잔.
아, 와, 와, 굉장히, 어, 정신부터 직설적이네. 와, 아니, 형, 아니, 형님. 아니, 누님, 이제 그만이라고 하시는데, 아, 누님, 제가 실수했네요. 형님, 형님이 좀, 예, 그거 해주세요. 어드바이스 좀 해주세요. 예. 당숙 형님이 좀 어드바이스 해주시고, 형, 그, 뭐야, 누나는 저희랑, 예, 이렇게, 뭐, 의견 나누고 상담할 그런 지금 그게 안 나오거든요. 예. 아, 제가 봤을 때는 우리 쪽이 아니라 저쪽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어, 저, 묻혔다고? 어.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아, 우리 또 누나. 아, 우리 또 누나 또 백 개 감사합니다. 아, 아, 진짜 저희 쪽이 아니라 누나는 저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예. 어, 저희 쪽은 아니네요. 저희는 이제, 어, 무조건 남자는, 어, 이해가 안 되잖아. 여러분들 솔직히. 내 또래들 다 이해, 이해하지. 저 말이 이해가 안 되잖아. 아니, 왜 안 쓰지? 어. 그리고 왜, 어? 왜 성욕이 없지? 어, 이 생각하잖아. 근데 이게 나이가 들면 진짜 다르다고 하더라고. 근데 저는 아직도 불끈불끈 하거든요. 근데 쓸데가 없어서 그렇지. 예. 저는 아직도 불끈불끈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음, 저를 이제 좀 사용하고 싶으신 여성분들 많은, 예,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불편하면 let me know.
예?
한 걸음 뒤로 가.
아,
단지
아니요, 누님. 예. 아니요, 아. 아니, 그럼 누님. 아, 다른 사람이 그 이렇게 했으면은, 예. 아, 정말 설레고 좋았을 텐데. 아니요, 누님. 예. 아, 진짜. 아, 이런 말씀 드리기 뭐한데, 제가 충격을 먹었던 게, 누님 남자친구분이 저희 삼촌이랑 연배가 비슷해요.
사이로.
저희 삼촌이 마흔다섯 살이거든요. 예. 근데, 하, 형, 누님 남자친구가 마흔세 살이면, 아, 좀 그렇네요. 아, 왜냐면 우리 숙모가, 어, 이모랑 나이 비슷할 것 같아. 어, 아, 진짜로. 우리 숙모가 우리 삼촌보다 어리거든? 어. 아, 아니요, 누님, 괜찮아요. 예, 아. 아니, 말이 심한 애가 아니라 진짜야. 우리 삼촌 칠십오 년생이야, 칠십오 년생. 어. 우리 삼촌 칠십오 년생이야. 그리고 우리 아버지 칠십이고, 그 다음에 내가 알기로는 우리 숙모 팔십인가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칠십팔인가? 어.
그래.
나 진심으로 내게 할 말이
예?
널 좋아해.
아, 아니 형님, 아니 누님, 그리고 이런 말씀 드리면 하는데 누님 남자친구 부폰이랑 동갑이네요? 와, 아니 부폰이랑 동갑이네요. 예. 와, 아니 그래도 부폰은 좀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그런 느낌 안 받는데, 예, 칠십팔 년생. 와,
네가 좋아 really really uh.
와, 소름 돋네요. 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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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 변기 니가 막고 갔냐? 어? 변기 니가 막고 갔어? 변기 지금 오지게 막혀있는데? 나 그리고 중요한 건 나 지금 똥 마려운데 어떡하냐? 어? 어떡하지 진짜로? 나 지금 똥 마려워서 지금 안절부절하는데 너 지금 뭐냐 저거 니가 막고 갔냐? 어? 아, 우리 무봉저씨님. 아, 우리 무봉저씨님 백 개. 아, 잠시만. 형님 어느 정도로 봉저씨인데요? 일단은 제 방송 같은 경우에는 이십 대, 삼십 대가 굉장히 많은데 봉저씨라고 하면은 서른다섯 살 이후가 봉저씨라고 하거든요. 왜냐면 내 방송은 사십 대, 오십 대도 많이 봐요. 예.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많이 보는데 형님 아이디가 봉저씨이신데 어느 정도인데요? 제가 저희들이 판가름 해볼게요. 예, 서른일곱 살요. 음, 봉저씨 맞네요. 예. 어, 그 정도 봉저씨 맞죠? 예. 어, 서른일곱 살이다. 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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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다음에 여러분들 진짜 농담하는 게 아니라 제 방에 아직 그 뭐야 장가를 못 간 봉저씨들 존나 많거든요. 예. 장가를 못 간 봉저씨들 존나 많은데 사연 한번 받아가지고 진짜 여기서 한번, 예, 주선이라고 해야 되나? 어, 주선 한번 해야겠다. 진짜 장가 보내기 프로젝트. 어, 장가, 장가 보내기 프로젝트. 너나 잘해라고요? 아, 여러분들 저는 아직 살 날이 많이 남고 그 다음에 아직 장가갈 나, 말이 나, 남이, 예? 날이 많이 남았는데 무슨 말씀을 하시는 겁니까 여러분들? 예. 아니 무슨 말씀 하시는 거예요? 저는 딱 말씀드릴게요. 저는 지금 결혼할 수 있어요. 어, 진짜로. 저는 진짜 저, 결혼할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지금 결혼할 생각이 전혀 없어요. 저는 만약에 결혼을 한다고 치면은 언제가 이제 정확하냐, 어, 정년기냐. 전 서른한 살이나 서른두 살 때 결혼하고 싶어요. 좀 늦게 하고 싶어요, 좀. 예. 그리고 그게 있어. 어, 내가 이제 여자들한테 좀 많이 들어보고 그랬는데, 여자들은 여러분들 서른 이후에는 좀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어, 자기들도 그렇게 느낀다 하더라고. 어, 이제 결혼해야 되는데 결혼해야 되는데 이렇게 느낀다 하더라고. 근데 남자들은 그게 아니잖아요. 남자들은 서른 살 이상 이후부터다 막 이런 마인드 많잖아요. 서른 살 이후부터다. 어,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서른다섯 살에도 늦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리고 여러분들 갑자기 이런 말씀 꺼내기 좀 그래서 그런데, 욕바싼 형님 요즘 어디 갔습니까? 예, 개인적으로 또 연락도 안 되고, 그 다음에 아프리카에서는 아예 지금 잠적을 했거든요. 제가 봤을 때 욕바싼 형님 지금 어디 간 것 같은데요? 예. 아이 뭘 죽어요. 예. 어, 욕바싼 형님 안 보여. 어. 아, 씨발 무슨 아프리카에서 안 보이면 무슨 죽었대. 아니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 잠시만. 아, 야, 고모 형님 알겠습니다. 예. 아니야, 아니야. 내가 봤을 때는 바싸니 형님, 어, 뭔가 좀, 어, 일이든 뭐든 뭐 하나에 지금 굉장히 집중하고 있는 것 같아. 어. 자, 일단 여러분들 추천이랑 즐겨찾기. 와, 오늘 moo 팬닉 단 사람 존나 많다. 어. 야, 우리 moo 팬닉 단 사람 존나 많다. 와, 씨. 오늘 소름이다. 무사랑님 또 백 개 감사합니다.
그래도
야, 잠시만. 일단은 중요한 거는 제가 지금 똥이 존나 마려운 상태거든요. 예? 지금 똥이 존나 마려운 상태인데, 야, 무비야 지금 어딨냐 너? 어? 야, 무비야 너 지금 어딨냐? 어?
보다 반드시 자른 단발이 좋아.
무비야 너 지금 어딨냐? 어?
하긴 그래도 좋은 날 부를 땐 참 예뻤더라.
어딨냐 너 지금? 줄이라고? 아니 아니 줄 안 가가 아니라 무비야 너 지금 우리 집 근처에 다 와 있잖아. 아니 내 뚫는 건 안 시킬게. 뚫는 건 안 시킬게. 아니 하, 씨발 새끼 저거. 와! 아 근데 저 쟤도 아 우리 또 포체티노님 중계, 아 포체티노님 또 중계방에서 백 개 감사드립니다. 근데 쟤도 여러분들 제가 봤을 때는 어제 티버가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예, 야 너도 무비한테 좀 잘해줘라. 어, 너라고 그런 좀 약간, 어, 사건 안 일어날 것 같냐. 어, 그런 사람, 그런 말을 해주더라고. 그래서 내가 무비 얼굴을 슬쩍 이렇게 봤거든요.